이 사건은 그때까지 내 인생에서 가장 쇼킹한 사건 중 하나였다. 40대 중반인 나에게 25년 전 이 사건은 지금도 문득문득 오싹한 기분을 느끼게 한다. 단언컨대 내가 유학 시절 귀신을 봤을 때도 이때만큼 놀라진 않았었다. 2학년 여름방학 중 나는 친구들에게 알리지 않은 채 몰래 편입시험을 봤다. 근데 시험 본 다음 날 무친이가 전화를 해서
이 썩을 년아 입 다물고 있으면 내가 모를 것 같냐? 합격이다.
라고 말했다. 다음 주에 합격자 발표가 났고 난 그 학교에서 딱 3명 뽑은 합격자 중 한 명이었다. 합격자 발표 다음 날 무친이와 친구 몇 명을 학교 근처 아웃백에서 만나서 합격턱을 쏘느라 열심히 먹고 마시고 있었는데 아웃백으로 내가 활동했던 영어회화 동아리 동기들, 후배들, 선배들이 우르르 몰려 들어왔다. 그중 내가 1학년 때 회장을 하시다가 군입대를 한 상철 선배라고 있었는데 다음 주에 동아리 수련회 올 거냐고 물으셨다. 난 편입시험 붙어서 이제 다음 학기부터 다른 학교 간다라고 얘기를 했다. 모두들 축하한다고 해주었고 난 그들에게 즐겁게 다녀오라고 말했다. 근데 내가 동아리 사람들과 얘기를 하는 동안 무친이가 상철 선배 뒤통수를 요상한 표정으로 한참을 보고 있었다. 동아리 식구들이 모두 떠나고 무친이가 나를 화장실로 부르더니
아까 그 선배 물가에 절대 가면 안 된다고 얘기해줘. 절대, 절대 안 된다고.
무친이가 그렇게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난 그닥 친하진 않았지만 선배에게 전화를 해서 물가는 꼭 피하시라고 얘기를 했는데 상철 선배는 그건 좀 곤란하다고 말을 했다. 난 여튼 물 조심하세요 꼭! 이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2주 뒤 학교에 서류를 떼러 갔다가 정문에 걸려있는 이 현수막을 보고 그 자리에 15분 정도 굳은 채 서 있었다. 선배가 죽은 것이다. 난 7월 한낮에 땡볕 아래 한참을 서 있었다. 상철 선배가 죽었다고? 그러다 문득 아니지 동명이인일 수도 있잖아 하며 동아리 동기에게 전화를 했다.
나 지금 학교 왔는데 이 현수막, 이거 뭐야?
물었더니 친구가
그렇게 됐어. 이미 장례 다 치렀어.
나한테 연락하려고 했지만 동기들이 이제 다른 학교 학생인데 굳이 연락해서 번거롭게 하지 말라고 했단다. 근데 그것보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궁금했다. 나에게 물가를 조심하라는 연락을 받고 상철 선배는 모든 임원에게 연락을 해서 계곡 말고 다른 곳은 어떤지를 물었단다. 근데 다들 상관없다고 하는 와중에 선배가 오랫동안 짝사랑했던 한 여자 동기가 그래도 여름엔 계곡이지 라고 우겨서 계곡으로 수련회를 갔다.
첫날, 둘째 날 가능하면 물가를 피해서 별일 없이 잘 놀았는데 마지막 날 원래 타려던 버스를 놓치고 다음 버스까지 시간이 3시간 남아서 다시 계곡 쪽으로 갔단다. 근데 선배가 좋아하던 그 여자애가 너무 덥다 하면서 계곡 물로 첨벙첨벙 뛰어들었다. 다들 밖에서 보고 있는데 한참 혼자 물에서 놀더니 내 반지? 안 돼! 이거 비싼 건데 하면서 질질 울더란다. 상철 선배가 잠시 망설이다가 내가 찾아볼게 하면서 계곡 물속으로 들어갔는데 그게 끝이었단다. 5분도 안 돼서 시신으로 떠올랐다고 했다. 난 그 얘기를 듣고 진짜 너무 기가 막혀서 한참을 멍 때리고 있다가 무친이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다. 내가 전화하자마자 무친이는
가지 말라면 좀 가질 말지.
한숨을 쉬었다.
근데 너 어떻게 알았어? 그 선배 물에서 잘못될 거라는 거?
무친이 말이 그날 그 선배가 아웃백에 들어오는데 물귀신 셋이 선배 머리 위 왼쪽 오른쪽에 붙어서 입맛을 다시고 있었다고. 근데 무친이가 나중에 이 말을 한마디 덧붙였다. 사실 그렇게 물귀신이 셋이나 붙어 있으면 당장은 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엔 물 때문에 죽더라고. 1학년 1학기 축제와 기말고사만을 남겨두었던 5월 초. 그때 여자 기숙사엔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파다했다. 조식을 먹으러 아침에 무친이와 기숙사 식당에 갔을 때 모든 테이블마다 어젠 내가 봤네. 저번엔 네가 봤네. 난리도 아니었다.
야, 너도 들었지? 여자 기숙사에 귀신 있다는 거.
내가 무친이에게 물었다.
내 눈엔 안 보이던데. 나 피해 다니나? 아씨, 나 완전 무서워.
남자 기숙사에는 몇 명 있는데 여자 기숙사에는 아직은 못 봤는데 혹시 뭐 보이면 나한테 바로 전화해라.
근데 남자 기숙사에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
조식을 먹고 식당을 나서던 길에 무친이가 남자 기숙사 앞에서 나에게 말했다.
저기 항상 불 켜져 있는 429호 있지? 저기 창문턱에 오늘 두 명 앉아 있고 옥상에도 한 명 있다.
그러고 보니 429호는 낮이고 밤이고 항상 불이 켜 있었다. 근데 알고 보니 우리 과 동기 중에 그 방에 사는 정일욱이 있었다.
야, 내 친구가 그러는데 니네 방 창틀에 귀신 두 명 앉아 있대.
어? 창틀. 아싸, 오늘 옷 갈아입으러 잠깐 가도 되겠다, 그럼.
어?
난 무슨 소린지 이해를 못했는데 이룩이가 하는 말이 2, 3년 전 각각 두 명의 의대, 한의대생이 그 방에서 1년 차를 두고 투신해서 돌아가셨는데 그 후로 그 방은 대낮에도 불을 끄면 귀신이 계속 보여서 항상 불을 켜두는데 이룩이도 3번이나 봤다고. 그래서 집만 거기 두고 잠은 항상 다른 방에서 자는데 친구가 그날 창틀에 앉아 있다고 하니까 방에 안 보일 것 같아서 가도 되겠다고 한 거였다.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내 룸메가 혼자 이런 말을 중얼거리는 걸 내가 우연히 듣게 되었다.
와! 아침마다 발에 이렇게 흙이 묻어있노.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언니 발에 아침마다 흙이 묻어 있다고요?
아, 아무것도 아니다.
내 룸메는 의대생이라 공부는 당연히 열심히 했지만 씻는 것도 공부만큼 열심히 했다. 아침 저녁 1일 2회 샤워는 기본인데 그런데 아침마다 발에 흙? 무친이에게 말을 했더니 친구는 아무래도 귀신이 장난질을 치는 걸 수도 있다며 룸메가 위험해질지 모르니 우리가 먼저 확인을 좀 해보자고 했다. 귀신을 봤다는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그 귀신은 새벽 2시 4시 사이에 출몰하며 새하얀 소복을 입고 3단같이 긴 머리카락을 가진 전형적인 귀신의 모습이었다고 했다. 특징으로는 이 세상 말이 아닌 것 같은 말들을 중얼거린다고. 그날 우리는 기숙사 층장 언니에게 11시 점호전 취침하겠다 미리 얘기를 하고 초저녁부터 일찍 잤다. 그리고 새벽 1시 반에 1층에서 만났다. 우리 기숙사는 총 16층이었는데 우리는 단순하게 귀신이 1층에 먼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했다. 기숙사 밖에서 길고양이들의 울음소리와 개구리 울음소리가 뒤섞여 요란하게 울려 퍼지고 있었고 둘이 꼭 붙어 있어도 너무너무너무 무서웠다. 무친이가 귀신을 보긴 하지만 그렇다고 친구도 겁이 없는 건 아니어서 둘이 손을 꼭 붙잡고 부들부들 떨고 있었는데 어느덧 새벽 2시 25분이었다.
오늘은 안 나타내려나 봐.
내가 말을 했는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엘베가 내가 사는 8층으로 향하더니 잠시 후 1층으로 내려왔다. 우리는 복도 구석에 숨어서 엘베를 응시하고 있는데 헉, 잠시 후 내 룸메가 엘베에서 내렸다.
야, 네 눈엔 엘베에서 내리는 사람이 지혜 언니 같이 보여? 아님 귀신같이 보여?
야, 장난 똥 때리냐? 당근 김지혜지. 근데 이 시간에 여길 왜 내려온 거야?
룸메는 평소 늘 즐겨 입는 길고 흰 레이스 공주 잠옷에 평소 엄청 관리 열심히 하는 긴 머리를 엉덩이까지 늘어뜨리고 항상 주절주절 외우는 해부학 뼈 이름을 외우며 그것도 맨발로 엘베에서 내려서 갑자기 기숙사 뒷문으로 향했다. 우리는 조심조심 그 뒤를 밟기 시작했다. 우리 기숙사 구조는 앞문으로 나가면 캠퍼스 쪽이지만 뒷문엔 아직 공사 중인 강당이 있어서 중간중간 진흙 웅덩이가 있었는데 룸메는 곧장 뒷문을 열고 나가더니 공사판을 빙빙 돌면서 온발에 진흙을 잔뜩 묻혔다. 그러더니 다시 뒷문으로 들어와서 뒷문을 꼭 잠근 뒤 1층 101호부터 방문을 조심히 열어보기 시작했다.
우리 기숙사는 한 층에 1호부터 32호까지 있었는데 대부분은 방문을 잠그고 잤지만 한 층에 한두 호실은 문이 잠겨 있지 않았다. 룸메는 문이 열리는 방이 있으면 그 방에 들어가서 잠들어 있는 애들을 빤히 몇 분씩 쳐다보다 나오곤 했는데 그러다가 인기척이 느껴져서 눈을 살짝 뜨는 애가 있으면 그 방에선 어김없이 비명소리가 들렸다. 룸메는 2시 40분부터 4시 10분까지 16층 전체를 순찰하듯 돌더니 순찰을 모두 마치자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방으로 돌아가 기절한 듯 잠이 들었다. 발에는 진흙이 잔뜩 묻은 채로. 다음 날 아침 룸메는 매주 수요일 날마다 있던 기숙사 의대 스터디 모임에 다녀오더니 내게
어젯밤에도 그 귀신이 여기저기 나타났다 칸다. 키가 억수로 크다 카네. 니도 항시 방문 잘 잠그고 조심하래이. 알았나?
네, 언니.
우리는 룸메에게 우리가 본 것을 얘기하는 대신 이 핑계 저 핑계를 만들어 룸메를 병원에 데려갔고 룸메는 스트레스성 몽유병 진단을 받았다. 그 후 룸메는 약을 잘 챙겨 먹으며 치료를 받았고 기숙사 귀신 괴담은 사라지게 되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눌러보세요. 놀라운 이야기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